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소띠의 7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7월에 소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띠분들 그동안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사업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운 점이 많았겠지만 7월부터는 운이 좋아지겠습니다. 금전적으로나 또는 문서 등의 운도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그동안 힘들었던 것들이 서서히 풀어지기 시작하면서 좋은 운이 다가오겠습니다. 이달부터는 안정적인 시기가 되어가겠습니다. 사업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 활발한 움직임으로 금전적으로 괜찮아지겠습니다. 이달에는 미혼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이 다가오겠습니다. 7월에는 금전적으로도 좋은 운이지만 지출 또한 많아지겠습니다. 좋지 않은 일로 금전이 새어나갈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이 큰 지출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건강은 그동안 좋지 않았다면 점점 좋아지게 되겠습니다. 육체적 건강은 좋지만 정신적으로는 힘들 수가 있으니 늘 신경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일에서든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리고 직장 또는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고 늘 대인관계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달에는 모든 분들 크게 벌리거나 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노력하시는 쪽으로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직장을 옮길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달은 무엇이든 확장을 하거나 이직을 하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소띠분들 올해 나가는 삼재인데 그 삼재라고 해서 다 좋지 않은 것은 아니고 본인의 노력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대체로 괜찮겠지만 본인의 자존심과 고집으로 인해서 연인과 힘들 수도 있으니 늘 신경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물운은 괜찮겠지만 큰 지출은 하지 않는 것이 좋으니 항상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나이별로 알아보겠습니다. 25세 소띠분들 취업이나 이동은 좋지 않겠으며 새로 무언가 시작하는 것도 이달에는 좋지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달에 이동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말을 조심하지 않으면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사고의 위험도 있겠습니다. 여행도 이달에는 가지 않는 게 좋겠네요. 금전운은 나쁘지 않겠지만 직장을 그만두시거나 옮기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되겠습니다. 애정운은 이달에는 연인관계이신 분들도 좋은 만남이 되겠고 연인이 없으신 분들은 좋은 상대가 다가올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의 잘못으로 위기가 살짝 올 수가 있는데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마시는 것을 권하겠습니다. 이달에는 꾸준히 본인의 일에 노력하신다면 노력의 대가가 있겠습니다. 꾸준한 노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37세 분들은 지금껏 올 초에 좀 힘들었을 겁니다. 이달부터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나 투자나 사업 등은 이달엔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분들을 성격을 보면은 외향적이신 분들이 많으시고 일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상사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생기겠습니다. 애정운은 괜찮겠습니다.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결혼운이 있으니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힘든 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으며 직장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어 이직을 생각하시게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풀리게 되니 조금만 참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관재나 구설수가 있을 수 있겠으니 늘 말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애정운에서 보면 삼각관계로 이어질 수가 있고 부부 또는 연인이신 분들은 많은 다툼이 예상되면서 이별수도 보이니 많이 인내하시며 대화로 풀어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도 스트레스로 인해서 위나 소화기 쪽으로 좋지가 않으니 아프시다 하면은 빨리 병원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적으로는 조금씩 이달엔 풀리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늘 노력을 많이 하듯이 열심히 사신다면 괜찮아지겠습니다. 49세 분들 좋은 일과 좋지 않은 일이 함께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7월에는 사방이 막혀 있어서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에 이동할 일이 있으셔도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직장의 이동 또는 집의 이동 모두 다음으로 미루세요. 그리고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금전적인 손해도 볼 수가 있겠고 무엇이든 투자 등을 하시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셔야 되겠습니다. 이달만 잘 넘기시면 괜찮아지겠습니다. 힘내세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 확장을 하시거나 또는 사업을 구상하시는 분들도 이달에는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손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면에서도 너무 무리하셔서 피로가 많이 쌓이게 되어 간 기능이 좋지 않아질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적으로는 괜찮겠습니다. 61세 분들은 이달에는 계속 활동을 해야 좋겠습니다. 대인관계가 좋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금전적으로는 그다지 좋지가 않겠습니다. 부동산운은 좋겠지만 크게 투자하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건강운이 좋지 않으니 여행 등은 삼가하시고 올해 건강운이 좋지 않으니 여행 등은 삼가하시고 이달부터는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먼 이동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금전적으로는 손해를 볼 수가 있겠고 삼재의 영향이 조금은 있겠습니다. 삼재로 인해서 남이 나에게 괜히 시비를 건다던가 나쁜 소식이 들려온다던가 하는 일이 생기겠습니다. 어떤 일을 추진할 때도 잘 안 돼서 틀어져 버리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달 중순 이후쯤 가게 되면 차츰 괜찮아지겠습니다. 건강운도 좋지 않으니 너무 일을 벌려서 고민거리를 만들거나 급한 성격으로 일 처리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이 최고이니 이달에는 휴식도 많이 취하시고 가능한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세요. 이달에는 본인도 모르게 자꾸 이리저리 마음이 갈팡질팡하게 되는 달입니다. 그러나 곧 안정이 되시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모든 일을 함에 많이 부지런한 것도 좋겠지만 건강을 위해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주변이나 가족들이 본인이 이렇게 부지런한 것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알아주게 됩니다. 73세 분들 늘 부정적인 생각으로 본인이 힘들 수도 있고 너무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괜찮겠습니다. 건강운은 나쁘지 않겠지만 늘 건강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적으로는 이달 중순 이후에는 매매나 어떤 계약건에 나쁘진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